안녕하세요. 정음아빠TV의 정음이 아빠입니다. 제가 이제 구구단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곱셈의 세계를 이제 들어와서 이제 두 개의 이제 영상을 올렸어요. 첫 번째로 아이들에게 덧셈의 원리로 구구단을 처음으로 가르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가 구구단 처음 강의한 거 보시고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 사람도 있네 라고 이제 조금 이제 색다르게 느끼셨을 분도 분명히 있으실 것 같고요. 아, 뭐야 하고서 듣다가 <laughs> 그냥 중간에 나가신 분도 아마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일단 구구단을 가르칠 때는 무작정 외우게 하는 것보다는 처음에 덧셈의 원리로 되어 있다는 거를 반드시 좀 알려주셔야 되고요. 자, 이제 그렇게 원리로 알려준다고 해서 아이들이 다 기억을 하는 건 아니에요. 현장에서 아이들 지도해봐도 구구단을 단기간에 아주 잘 기억하는 아이들은 흔치 않아요. 네. 또 집에서 혹시 구구단 가르치는데 우리 아이가 뭐 생각만큼 구구단을 못해서 애가 수학에 뭐 관심이 없거나 아니면 수학적인 머리가 이제 없거나 뭐 흔히 얘기해서 아빠 닮아서 못하거나 그러는 아이가 아닐까 이렇게 별의별 생각이 다 드실 텐데요. 덧셈 뺄셈 잘하는 아이들도 구구단의 벽에 부딪혀서 수학을 힘들어하는 아이들이 분명히 있어요. 네, 그럴 때는 이제 어떻게 이제 극복을 하는 게 좋으냐면요. 네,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구구단의 곱셈을 이제 접할 수 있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네, 그게 이제 다양한 것 중에 하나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노래를 통해서 흥얼거리게 한다거나 학습지를 활용해 가지고 이제 반복을 하시는 분도 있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이렇게 축축 찌르면서 이제 그때그때마다 물어보시는 분도 있고요. 이제 어떤 경우에는 이제 카드를 만들어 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저도 그 방법을 활용했는데 어떤 아이들한테는 효과가 있어요. 카드로 이용해 가지고 하는 거는 어떤 식이냐면요. 이제 카드에다가 앞에다가 뭐 곱하기 뭐 이렇게 쓰고요. 뒤에다가 이렇게 답을 쓰는 거예요. 낱말 카드나 그 다음에 영어 단어 카드나 이런 방법도 비슷한 방법으로 활용을 해서 많이들 하시죠. 구구단도 그런 비슷한 방법으로 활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했냐면요. 이렇게 동그란 그 화분 같은 통에다가 이 나무, 이렇게 넓적한 나무, 인터넷에서 팔아요. 너무 싸요. 그 넓적한 나무에다가 거기다가 이제 끝에다가 뭐 6 곱하기 9 이렇게 해가지고 쓴 다음에요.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쓴 부분, 그 부분이 화분 안으로 들어가서 안 보이게 한 다음에 막 이렇게 흔들어 가지고 아이한테 뽑으라고 해요. 그러면 이제 무작위로 아무거나 뽑죠. 예, 그렇게 해가지고 나오는 거를 제대로 얘기하는지 그렇게 확인하는 방법도 있고 다양한 방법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어떤 정해진 방법은 없고요. 어쨌든지 간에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많이 노출하면 노출할수록 아이들이 구구단을 빠르게 정복할 수 있는 거는 확실합니다. 덧셈의 원리로 구구단을 익힌 다음에 첫 번째 해야 될 구구단 학습지는 바로 이제 뒤에 화면에 있는 학습지예요. 자, 뭐 많이 봤죠? 예, 이거 뭐 제 학습지 아니어도 시중에 널리고 널린 형태인데 제가 이제 만들었습니다.
자, 요 학습지는 첫 번째 연습 단계고요. 자, 순서대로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덧셈으로 쭉 순서성을 익히는데 이제 아주 빠르고 간편하게 이제 확인을 할 수 있는 학습지예요. 그래서 1단은 1씩 더해 나가면 되죠. 네, 2단은 2씩 더해 나가면 돼요. 3단은 3씩 더해 나가면 됩니다. 구구단이 아예 기초부터 잘 안 돼 있으면 요 학습지부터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1단, 2단, 3단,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가면 자, 이렇게 돼 있죠. 4단, 5단, 6단. 네, 그 다음에 이제 아래 이제 아이들이 잘 안 되는 단수가 이제 7단하고 8단이 잘 이제 어려워요. 7단, 8단. 요 학습지로 연습이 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돼요. 이제 두 번째 학습지 제가 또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가 매끄럽게 잘 진행이 되고 아이가 덧셈으로 하는 거는 별 부담이 없고 잘한다. 자, 그런데 아이가 순간적으로 막히는 것들이 여러 개가 있다. 그럼 2단계로 요 학습지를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 조합은 어떤 규칙성 없고 막 섞여 있어요. 그러니까 1단 중에서 1 곱하기 1부터 1 곱하기 10까지가 섞여 있어요. 그리고 2단도 2 곱하기 1부터 2 곱하기 10까지가 막 섞여 있어요. 네, 그 다음에 3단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4단, 5단, 6단, 7단, 8단, 9단도 같은 원리로 섞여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죠? 7단 하는데 갑자기 75, 뭐 72, 76, 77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제 제대로 하는지를 요 두 번째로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넘어갑니다. 자, 세 번째 학습지는 한 장에 다 하는데요. 가로로 만들어 놨어요. 가로로. 자, 이거 형태만 다르지 맨 1번 지금 소개한 학습지하고 똑같은 거예요. 형태를 다르게 하는 거예요. 똑같은 것만 하면 지루해하고 지루해하면 하기 싫어하죠. 하기 싫어하면 능률이 안 생기니까 머릿속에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형태를 다르게 해가지고 이렇게 박스형으로 만들어 봤어요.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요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바로 밑에 있는 페이지가 중요합니다. 자, 밑에 있는 페이지는 어떻게 돼 있냐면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구구단 연습 문제 이렇게 돼 있죠? 연습 문제. 자, 근데 지금 갑자기 4가 나오고 11이 나오고 3이 나오고 이렇게 나와요. 네. 자, 이 연습 문제는 뭐냐면요. 뭐였죠, 이게? 가로 곱하기 세로였잖아요. 그럼 여기 첫 줄에 바로 4 곱하기 5 해서 여기다가 이제 써야 됩니다. 답을. 자, 얼마를 쓰면 되나요? 여기 20을 쓰면 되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4, 7은 28이죠? 4, 9는 36이고요. 자, 4가 하나면 4고, 4가 4개면 16, 4, 2, 8, 4, 32, 4, 6, 24, 4, 8, 32, 4가 10개면 4하고 0 하나 붙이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쭉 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4단계 이제 구구단 연습 문제, 실전 문제 파트예요. 이제 말 그대로 규칙성 없이 그냥 툭툭 튀어나와요. 네, 그래서 뭐 6, 7, 42, 4, 7, 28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아이에게 이제 여기 적게 합니다. 네, 그래서 6, 7, 42, 자, 그 다음에 4, 7, 28, 3, 8, 24 이런 식으로요. 5, 7, 35. 자, 그런데 2, 8, 16하고 6, 8을 모르겠다.
모르겠다. 그럼 어떡하냐? 이제 6, 8 앞에다가, 저 앞에다가요, V표를 합니다. 자, V표를 해요. 그리고 넘어가요. 네, 모르는 거예요. 이건 표시를 해 놓으셔야 돼요. 그렇게 유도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아는 거를 다 써놓고 모르는 것만 봐요. 자, 모르는 거 보면은 아이들이 첫 번째 잘 모르던 거를 끝까지 잘 모르는 경향들이 있어요. 이제 그게 이제 제가 여기 써놓은 것들이 대표적으로 모르는 것들이에요. 38, 24 은근히 잘 몰라요, 애들. 이제 57, 35, 예, 55, 25, 58, 40 이건 잘하는데 57, 하여간 7이 들어간 거 아이들이 잘 모르는 경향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68, 48, 87, 56, 94, 36, 69, 54, 그 다음에 26, 12, 36, 18, 6, 38, 그 다음에 88, 64, 77, 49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쭉 연습을 시킵니다. 네, 그렇게 해가지고 잘 하는지를 이제 마지막 단계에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잘 되는데 몇 개만 조금 부족한 것 같다. 그러면 네 번째 학습지를 출력을 하셔가지고 연습을 시키시면 돼요. 아이가 처음부터 잘 모른다. 그럼 어떡하냐? 1번 학습지부터 시키시면 돼요. 아, 1번은 잘하는데 툭툭 튀어나오는 걸 잘 모른다. 그럼 2번으로 넘어갑니다. 아, 2번도 얼추 잘 되는 것 같아요. 3번으로 넘어가요. 그리고 4번으로 넘어가요. 3번과 4번을 적절히 출력을 하셔가지고 연습을 시키시면 이제 구구단을 이제 좀 빠르게 할 수 있지 않나. 그래서 제가 아이들 수업할 때도 활용하는 학습지고요. 여기 나와 있는 학습지는 모두가 제가 어디 보고 베낀 거 아니라 제가 그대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마음껏 출력을 하셔가지고 아이들 구구단 학습시키시는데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이제 구구단이라고 이제 네이버에 검색을 해가지고 여러 올라온 글들을 보면요. 구구단 아이가 이제 몰라가지고 고민이 많다. 어떻게 학습을 시켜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그렇게 글을 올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특히 이제 뭐 이제 아이들 이제 교육이랑 관련된 그런 카페나 이런 데 보면은 문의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근데 제가 현장에서 아이들 가르치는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요. 덧셈 뺄셈 실력하고 구구단 암기하고 연관관계가 조금은 있는데 크지는 않아요. 덧셈 뺄셈 잘하는 아이들도 구구단 당연히 잘한다? 네, 전혀 아닙니다. 네. 그 다음에 구구단을 가르칠 때 조금 재미있고 그 다음에 약간 이렇게 조금 신선하게 이렇게 배우면 조금 더 오래 기억하는 거는 맞고요. 가장 좋은 건 뭐냐면요. 잘 모르는 거를 자주 눈에 띄게 학습을 시키시는 게 제일 좋아요. 예를 들어서요. 8756이 잘 안 된다. 8864, 그 다음에 8648이 잘 안 튀어나온다. 그러면 그 안 튀어나오는 몇 개만 모으셔가지고 카드 같은 걸로 만들어가지고 하루에 한 10번, 20번씩만 네, 잠깐 보여주고 말고, 잠깐 보여주고 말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의무적으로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밥 차려놓고 잠깐 꺼내가지고 한번 보여주는 거예요. 8, 7, 56 이렇게. 네, 그렇게 해가지고 자주 하는 게 제일 좋아요. 네, 한 번에 1단부터 9단까지 전부 다 그 자리에서 막 쓰고 외우게 하고 이런 거 이렇게 별로 능률 없어요. 처음에 하는 첫 번째 두 단만 잘해요. 그래서 애들이 1단, 2단, 2단, 3단 요 정도만 되게 잘하는 거예요. 왜냐면 자주 앞에서부터 하니까 자주 앞에서부터 하는 거는 애들이 잘 외워요. 네, 그런데 8단이나 9단은 앞에서부터 하면은 맨 뒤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주 못해요. 자주 못하니까 머릿속에 잘 기억도 안 되고 별로 이렇게 재미도 없어요. 네. 그래서 자주 보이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실생활에서 활용해가지고 문제를 내시거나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하여간 어떤 방법을 쓰시든지 간에 아이들이 조금 지루하지 않고 자주 볼 수 있게, 예, 자주 볼 수 있게 그렇게 하셔서 이제 교육을 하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구구단을 잘 기억하는 거를 경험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참고로 말씀을 드릴게요. 네, 그래서 자, 오늘은 제가 이제 구구단 연습시키는 세 번째 버전으로요. 첫 번째 덧셈의 원리로 가르치는 거, 자, 두 번째 2배, 5배, 10배 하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바로 다양한 학습지를 활용해서 구구단을 이제 학습시키는 거에 대해서 이제 세 번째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구구단이 전쟁이에요. 네, 전쟁입니다. 자, 많은 분들이 전쟁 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시죠? 네, 결국에는 다 알지만 어떻게 알게 하느냐, 그것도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유튜브 항상 맨 아래 첫 번째 댓글에 제가 링크를 올려드리니까요. 이건 예전에도 올려놓은 거지만 한 번 더 링크를 올려서 그렇게 학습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